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지금 이 녹화가 유튜브에 올라못 가서 답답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 하루빨리 그 좋은 방법을 생각해서 어떤 방법을 해야 될지 연구 중에 있는데요. 일단은 오늘은 노출이 안 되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라든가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마 노출되면 안 되는가 봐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지금 우리가 그 카톡방을 만들었는데요. 이 카톡방은 왜 만들었느냐? 물건을 판 분들이 거기다가 올려서 무엇을 팔았다는 걸 정확하게 알리는데요. 그 코드를 올리면 좋아요. 물건은 이름만 말해가지고 다른 분들에게 찾기가 힘들거든요. 제일 좋기는 제품 코드, 판매자 코드가 있잖아요. 그걸 등록하고, 그리고 축하하고 하는데 이모티콘이나 이런 거는 보내지 마시고 간단하게 그래도 축하한다, 그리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해야 되지. 거기서 우리가 서로 여러 가지 그 인사 오고 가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 사람이 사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카톡에다가 여기저기다 뭘 많이 보냈다는데 제가 받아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녁에는 9시나 10시 후에는 자제해서 안 하는 걸, 그때는 또 휴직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꼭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걸 왜 올리냐? 그걸 올려야 다른 분들이 판 물건을 등록하면 또 팔려요. 팔지 않는 거 올려봐야 안 되니까 일단은 한두 개라도 팔면은 또 다른 데서도 팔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창 그 모기가 많아서 기승을 부리는데요. 모기 이런 것들이 잘 팔려요. 모기 방충망이라든가, 그다음 모기채, 전기 모기채가 있잖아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아까 <clears throat> 한 분이 팔았는데요. 모기 기피제라든가 이런 거. 지금 줄기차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앞에서 파는 분들이. 그래서 하루빨리 계시 못한 분들도 다 따라오시기를 바라고요. 하는 분들은 계속 화이팅 하세요. 오늘은 그 옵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각 마켓에 옵션을 등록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했지만은 한번 가지고 좀 어려워요. 지금 식품 같은 건 옵션이 없는데요. 다른 상품들은 옵션이 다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마켓을, 모든 마켓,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마켓을 옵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일단은 막았고요.
자, 제가 앞에 거는 다 했어요. 다 등록하고 어디로 왔냐면은 지금 여기에다가 이 11번 가입니다. 다 막아서 안 보이는데요. 예, 11번가에 왔는데, 예, 11번가에서 앞치마를 등록하는 방법인데요. 일단은 색상만, 오늘은 그 사이즈는 나중에 또 사이즈가 있는 거하고, 일단은 오늘은 색상 있는 거. 자, 이게 그 11번가에 보면은 판매 정보 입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판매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옵션이 이렇게 안 되어 있는 걸 사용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구매 옵션 사용합니다. 여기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클릭하면은 색상인가 사이즈인가 이게 선택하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은 이 앞치마 색상밖에 없기 때문에 색상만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럼 예제가 있죠, 여기. 예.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색상이 uni gray, uni gray, 콤마, 네? 콤마를 꼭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uni sky blue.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 정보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공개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navy, day pink는 지금 일단은 품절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세 가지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색하면은 아까 그 위에서 집어넣은 것들이 여기 다 이렇게 떴어요. 그럼 추가를 누릅니다. 추가를 누르고 확인 누르고 <laughs> 좀 복잡하죠. 옵션 구성 이렇게 누르면 자, 이렇게 밑에 떴어요. 이렇게 이것을 전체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전체를 선택하고 옵션 가격, 이거 나중에 배우겠는데요. 어떤 거는 색상에 따라 가격이 더 비싸고 더 싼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가격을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없으니까 0을 넣습니다. 재고 수량은 세 자릿수 9988 넣어도 되고요. 무게도 없고요. 일괄 적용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재고 수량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 재고 수량만 이렇게 안 하면은 물건을 못 팔아요. 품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품절이 되면 이거 0으로 만들든지 삭제하든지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러면 11번가 끝났어요. 간단하죠? <laughs> 배우면 알면은 간단한데 모르면 어렵습니다. 자, 11번가 끝났고요. 예, 스토판에 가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다 막아놨기 때문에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토판에도 앞에서 쭉 다 입력했고요. 자, 어디로 왔냐? 요 재고 실황 밑에 보면 옵션이라고 있어요. 옵션. 예, 보통은 닫혀 있거든요. 이렇게 닫혀 있는 거 클릭하면은 옵션이 열려요. 그래서 설정을 클릭하면은 예시가 나오죠. 이렇게 예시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색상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한 줄만 사용하면 돼요. 만약 이게 사이즈 있다 그럼 또 두 줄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사이즈, 색상. 일단은 우리는 색상만 있기 때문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uni gray, 콤마 uni sky blue, 콤마 J navy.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안에 잘못 넣었네. 이거 뒤에다 넣어야 돼. 뒤에다 넣고 여기는 색상, 네, 색상이라고 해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합니다. 앞에는 색상, 뒤에다가 네, 앞에는 색상이라고, 이게 옵션이라고 해도 돼요. 이거는 그 우리가 넣는 그 제품에 따라서 앞에 이거 말은 틀리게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 똑같게 안 넣어도 돼요. 자, 이것을 뒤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색상을, 세 가지 색상을. 그리고 옵션 목록을 적용 누르면 아까 비슷하게 또 이렇게 두루룩 창이 떴는데요. 여기에서 또 선택을, 전체 선택을 합니다. 전체 선택을 하고 마찬가지로 옵션 가격은 0으로 하고요. 재고 수량은 세 자릿수, 세 자리, 네 자릿수 이렇게 하고 일괄 적용 끝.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스토판에 이렇게 끝났어요. 자, 이제는 ESN 플러스로 왔습니다. ESN 플러스 앞에서 다 쭈룩 등록하고, 예, 날짜, 그 다음에 가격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이렇게 평상시에는 옵션이 사용하지 않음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그 ESN 플러스 같은 데는 카테고리를 잘 만들어야 이게 뜨거든요. 카테고리를 잘못하면은 이 옵션이 안 나와요. 안 떠요. 2.0은 그래요. 그래서 카테고리를 잘 만들어야, 예, 지금 여기 색상이라고 나왔죠. 자, 주문 옵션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고 색상이 나왔어요. 의류 같은 거 하면은 색상도 있고 사이즈도 있겠죠. 자, 일단은 클릭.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아까처럼 콤마 찍고 이렇게 넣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직접 입력이라고 있어요. 돋보기를 누르면 여기 색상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선택해도 되는데요. 선택하려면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차라리 아까처럼 uni gray 콤마 uni sky blue day navy 이렇게 하고 추가를 클릭합니다. 추가를 클릭하니까 여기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것을 재고 수량을 넣어줘야 돼. 자, 옥션에다가 재고 수량을 9988, 그다음 지마켓에다가 재고 수량을 9988, 그 다음에 저장을 클릭하면 됩니다. 저장을 클릭하고 전체 선택하면은 여기도 끝 수량이 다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게 만일 옵션 같은 거는 색상이 어떤 때는 품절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들어와서 여기는 비노출로 넣으면 돼요. 이렇게 비노출로 하면은 이것이 안 뜹니다. 고객이 못 봐요. 그래서 다시 색상이 들어왔다. 그러면 다시 노출로 이렇게 해 놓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재고 수량을 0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0으로 만들면 이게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노출, 비노출 이걸로 결정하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쿠팡이 남았습니다. 쿠팡을 가볼게요. 쿠팡도 앞에서 주르르 다 넣었어요. 주르르 다 넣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테고리를 어떻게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색상이 나오고 사이즈가 나와요. 이게 조금 복잡하기는 복잡한데요. 이게 그 쿠팡은 항상 어려워하더라고 사람들이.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쉬운 거부터 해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uni gray 기본상에서 같아요. 순서나 어떤 그 상이 틀리는 뿐이지. Uni sky blue day navy 이렇게 하고 추가를 클릭하면은 그 밑에 수량을 넣으라고 했잖아요. 수량은 일단은 한 개씩 해야 되죠. 개씩. 자, 옵션 구성을 클릭하면 자, 세 가지가 다 나왔어요. 이렇게 네 가지면 색상이 네 가지면 네 가지가 되겠죠. 다섯 가지면 다섯 가지가 이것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가격을 넣을 때 예를 들어서 500원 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놓고 일괄 적용 합니다. 일괄 적용. 여기는 할인 안 하고요. 여기도 세 자리 넣고 일괄 적용. 대표 이미지도 넣고 일괄 적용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전체 옵션 일괄 적용을 해야 돼요. 이미지를 등록하면은 한 개만 등록이 돼요. 전체를 등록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왔죠. 이렇게 세 가지가. 그다음 상세 페이지도 <clears throat> 불러오기를 해서 전체 옵션 일괄 적용을 클릭해야 돼요. 한낚시 하면은 또 한낚시 할 때가 있어요. 한낚시 왜 해야 되냐면은, 그거 이제 나중에 또 알려드리겠는데요. 이것이 개수가 틀리거든요. 밑에 하고 위에 하고. 그럴 때는 한 개 한 개씩 해야 돼. 그러니까 일괄로 해보면 이게 다 똑같은 게 돼요. 똑같게 돼요. 일괄로 해보면 밑에 거나 위에 거나 다 똑같아. 틀리게 할 때는 이것을 한 개 한 개씩 넣어야 돼요. 고시정보 같은 것도 기타 재화 같은 거 하면은 간단해요. 길게 할 필요 없어. 어쨌든 상세 페이지, 상세 설명, 상세 설명 강조니까 다르게 하고 짧게 하고 쓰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고 이것도 뭐 역시 일괄 적용. 일단은 2일로 하면 좋아요. 나중에는 1일 해도 되는데요. 일단은 2일로 일괄 적용. 그 다음에 의류 같은 거는 여기에 인증신고 등 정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이것도 상세 페이지 별도 표기해도 되고 인증신고 대상 아님으로 해도 돼요. 대상 아님으로 이것도 일괄. 그 다음에 코드 같은 것도 코드는 집어넣고 다 일괄. 코드를 복사해서 <clears throat> 일괄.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정보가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은 끝내고, 인터파크를 안 했나? 인터파크를 나중에 또 해야 되겠네요. 인터파크도 쉬워요. 비슷해요. 11번가나 이렇게 하는 거 하시고, 지금 정보 노출이 돼서 그래서 지금 그게 안 보이게 하느라 하니까 어려운데요. 예, 또 회장님이 또 방법을 대서 아마 비공개를 하든지, 일단은 지금 유튜브에서 무조건 다 내리라 해서 내렸거든요. 그래서 비공개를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근데 모자이크 처리하니까 불편하더라고 보기가. 그래서 모자이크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개개인한테 보내드려서 자기가 그걸 다운받아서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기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지금 사실 비수기입니다. 제일 안 팔릴 때예요. 온라인에서 온라인 마켓가 지금은 제일 안 팔릴 텐데 이렇게 팔린다는 거는 뭔가는 잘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노력해서 많이 등록하고 팔리기 시작하면 팔립니다. 그리고 또 공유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물건을 어떤 게 팔렸다는 거. 그래서 제가 거기다 카톡방에다 올리라고 하는데요. 카톡방에서는 다른 그 얘기를 주고받을 그런 그 인사하고 이모티콘 보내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될수록 여기는 이제 많은 인원이 보고 있고 이게 똑같고 자꾸 이렇게 소리가 나기 때문에 될수록 짧게, 예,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난 거는 대답 안 해도 돼요. 예, 금방금방 해서 끝내고, 예, 그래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같은 걸 자꾸 반복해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봐야 그게 똑같은 거니까, 어떤 그 누가 판매했다면 바로바로 하고 시간이 한 시간 지난다면은 축하 뭐 이런 것도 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거기다 올리는 거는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한테 공유해서 그걸 가지고 등록하면은 잘 팔리거든요. 안 팔린 거, 이미 팔린 거는 검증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팔면 좋아요. 반품이나 이런 게 없어요. 새로 원래는 원칙은 새로 신상품을 등록하는 게 원칙인데요. 신상품은 뭐가 있냐면은 혹시 문제가 있어서 반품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한 달씩 지나서 물건이 새로 올라왔을 때 한 달 지난 걸 등록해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가 대부분 물건을 다 신임할 수 있고 문제가 없는 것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특별히 그 건강기능식품, 식품 같은 거 위주로 많이 올리세요. 다른 것들은 철이 지나면 뿐입니다. 모기 기피제나 모기 지금 여기에 관한 것도 이미 살 사람은 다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면 조금 늦긴 늦었어요. 그래서 식품 이제 쿠팡에 이제 서류가 왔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한번 다 이제 보시면 식품 이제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쿠팡에서 팔아야 진짜 판매자가 돼요. 쿠팡에 8, 90%는 쿠팡에서 팔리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지금 회장님과 홈페이지를 만들어 가지고 좋은 물건을 거기다 이제 우리가 등록해서 여러분들이 오케바리 사회에 와서 퍼가는 것처럼 와서 퍼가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다 주문 넣어도 되고요. 그런 좋은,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물건이 또 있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그런 분들이 이제 공급하는 물건을 우리가 서로 공유해서 팔면은 마진도 더 나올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힘을 내시고, 좋은 날씨지만은 지금 그 많이 파는 분은 열심히 했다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이게 성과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엄청 피곤하고 지금 눈이 지금 막 충혈됐잖아요. 그래도 제가 판 것처럼 성과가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힘든지 모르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유튜브 노출이 되는 문제 때문에 지금 조금 자질이 빚어져서 지금 주춤하고 있는데, 이제 정상화가 될 겁니다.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더 깊이 있게 키워드도 건강기능식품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 조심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